제목 무거운 짐을 맡기라. 시각적 장면 오십 초. 장면 무거운 짐을 진 사람이 길에 주저앉아 있다. 예수님이 다가와 손을 내미신다. 첫째, 짐을 혼자 지려 하지 말고 주님께 내어 맡기라. 장면 깊은 한숨을 내쉬는 이가 기도로 눈을 감는다. 둘째, 기도로 마음의 무게를 내려놓으라. 장면 성경책을 펴는 손, 말씀 속에서 빛이 흘러나온다. 셋째, 말씀을 통해 새 힘을 얻으라. 장면 외로운 이가 공동체 안에서 따뜻한 위로를 받는다. 넷째, 홀로 감당하지 말고 믿음의 교제 속에 머물라. 장면 어깨의 짐이 벗겨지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길을 걸어간다. 다섯째, 주님의 평안을 붙들고 담대히 걸어가라. 나레이션 and 위로 삼십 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 행해야 할 일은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짐을 주님께 맡기십시오. 둘째, 기도로 마음을 비우십시오. 셋째, 말씀으로 새 힘을 얻으십시오. 넷째, 공동체와 함께 걸으십시오. 다섯째, 주님의 평안으로 담대히 나아가십시오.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그 말씀을 믿는 순간 여러분의 마음은 쉼을 얻게 될 것입니다.